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 오월 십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요하티비 공부방 안내해 드립니다. 어, 제가 공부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고요. 기술적 차트 분석 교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제 매매 기법하고 차트 분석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매일 거의 방송을 올리면서 공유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 이메일 통해서 문의가 가능하시고요. 생각 있으신 분들만 소수로 받아서 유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기술적 차트 분석을 좀 배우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는 이제 멤버십방에서 같이 공부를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매매 타점에 맞는 종목들을 같이 공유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어, 공부하시는 동안 수익이 좀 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 예, 매수가와 손절가 같이 공유를 좀 하면서 좀 보고 있는데요. 에스폴리텍 같은 경우는 제 매수가가 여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날 방송을 좀 드려서 멤버십방에서 여기를 좀 드렸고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 흐름 자체가 하락으로 주던 주가가 여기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방향을 약간 바꿔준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부터 눈에 띄기 시작한 자리였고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띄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흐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좀 하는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차트 흐름을 나타내고 어떻게 차트를 분석할 건가, 거래대금의 흐름을 좀 살펴보고 같이 공부를 좀 하고 매매 소시, 어, 타점도 같이 잡아서 매매를 좀 해보고 있으니까요. 생각 있으신 분들은 좀 멤버십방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공유드렸던 종목 중에서 구영테크가 좀 상승이 좀 많이 나왔죠. 자, 이 자리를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고 언급을 좀 드렸고요. 결국에는 이 박스권 자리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어저께도 이 자리를 돌파해 주려고 하다가 살짝 밀린 흐름이었고 결국에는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 꼬리까지 완전히 돌파가 좀 나와줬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을 때 일 차 파동 그리고 이 차 파동에 남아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한 번 정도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가장 그래도 괜찮았던 부분은 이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사실 이십이 선 부근, 부근에서부터 매매가 가능했던 자리였는데 자리부터 한번 혹시 보신 분들은, 방송 보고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방송 드렸던 종목 와이어블이 오늘 바로 좀 시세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 타점에는 딱 오진 않아서 잡히진 않았었는데요. 그냥 바로 그냥 갭 띄워놓고 시세를 줘갖고 혹시라도 그냥 보고 어, 막 따라가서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이 종목도 축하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어, 한일단조라는 종목을 좀 어제 말씀을 드렸고, 제가 멤버십방에 특별히 이 종목 한 종목을 좀 언급을 다시 드렸던 건, 전략은 요거는 꼬리가 좀 보이시죠? 제가 이거 어제 갭하락까지 제가 예상을 좀 했고요. 그래서 갭하락 시작하고 나서 마이너스 일, 이, 삼 퍼센트, 뭐 사 퍼센트까지 빠지는 구간에서 분할로 좀 잡아서 이렇게 반등 주는 자리에서 단타 들고 나오자라고 언급을 좀 드렸고요. 이 종목이 실제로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죠. 오늘 시가가 어저께 시작했을 때 시가가 마이너스 예, 사 점 사오 퍼센트 정도가 아래로 시작을 했죠. 그래서 갭하락 시작하고 나서 아래로 빠지는 구간이 한 이 점 칠칠 퍼센트 정도가 있었고요. 그렇죠? 이 정도부터 베팅이 좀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까지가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 이렇게 올라갈 때 분할로 단타 매매는 일, 이 퍼센트 정도 챙기는 전략으로 가는 거니까요. 안전하게 좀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어저께 좀 언급을 드렸고, 멤버십방 이 종목을 좀 따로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잡아서 단기적으로 수익 챙기는 전략. 왜냐면 지수가 좀 안 좋을 건 예상을 좀 했고요. 그래서 지수 설명은 제가 잠시 후에 좀 드리겠지만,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단기적으로 대응될 수 있는 종목들, 단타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만 보고 나머지는 그냥 시장을 관망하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일단조는 이런 식으로 좀 매매가 됐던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tpc라는 좀 종목을 좀 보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이 자리에서 제가 한번 봤던 자리였고, 이 종목이었고, 바로 제가 생각했던 매수가를 두지 않고 바로 그냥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지금 봤는데, 지금 이후의 모양들이 지금 너무나도 괜찮고요. 거래대금이 지금 많이 이쪽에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이런 장에서도 좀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혹시 대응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는 봐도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잘 관심 종목에 두고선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박스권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 살펴보신다면 종목으로도 한번 이 거래대금이 수상하기 때문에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한 종목 좀 보는 게 예, 옴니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좀 보고 있고요. 이 종목은 저희가 여기서부터 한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었던 종목이고, 이후에 쭉 빠지고 나서 자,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자리가 생겼죠. 자, 이동평균선 자체도 아래로 깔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번 정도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좀 들고요. 이런 자리부터 한번 잘 보신다면 그래도 이런 자리까지도 자리에 대한 어느 정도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흐름이 좀 있기 때문에 한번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정도를 기대해보고 들어가는 건데, 뭐 지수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일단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가는 것도 더 안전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둔다면 이런 종목도 한 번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관심 종목을 리스트 짜서 한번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예, 이 정도로 한번 종목을 봤으면 좋겠는데, 뭐 지금까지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은 제가 절대 추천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냥 제 관심 종목을 공유 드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모든 매매의 책임은 매매자 본인 스스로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립니다. 어, 이 정도로 좀 종목들을 보고 있고요. 뭐 많은 종목들을 보고 싶긴 하지만, 어, 지수가 워낙 좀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들어줬죠. 어, 이 자리를 어저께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강하게 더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좀 했고요. 미장이 좀 더 안 좋기 때문에, 그쵸? 근데 오늘 이렇게 좀 빠지는 중에서 다시 한번 꼬리를 대고 들어줬어요. 그나마 좀 긍정적인데 결론적으로 종가는 이 아래에서 지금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자리를 뚫고 올라오기까지는 쉽진 않고, 뚫고 올라와서 다시 밀릴 확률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 대통령 취임색이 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이런 자리가 조금 그래도 좀 지지해 주려고 했던 자리라고 생각이 좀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시장은 더 빠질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되는 포지션에 지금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언급드렸던 이천오백 포인트와 이천사백 포인트 사이 부분까지는 한 번 정도는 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매매하시기보다는 현금 확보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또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 정도 큰 기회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자, 이 자리에서부터 뭐 반등이 크게 나온다 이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종목별 장세가 될 거고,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갈 때 저희 멤버십방에서는 진짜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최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짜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많은 것들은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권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요 기울기만큼의 지수 상승만 있어도 어, 엄청나게 종목들을 뽑아내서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를 제가 생각을 해보고 있는 자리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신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기회가 된다면 이런 자리 좀 지켜보고 있다가 한 번씩 이렇게 매매를 좀 하면서 좀 수익을 낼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자, 결론적으로 이 자리를 좀 완전히 이탈을 시켰기 때문에 이 자리 위로 올라와줘서 조금 더 박스를 만들어준다면 조금 안정적이겠지만, 저라면은 그래도 그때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해두시면서 올라와 준 종목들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기보다는 조금 그렇게 좀 정리하는 전략으로 가져갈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제 예상이 틀려서 이 자리 박스권 다시 유지를 해준다면 정말 베스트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미국이나 미장이나 지금 세계 지수 자체가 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마 빠질 확률이 더 큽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너무 무리해서 매매하시기보다는 있는 기존에 지금 언급드린 종목들도 수익 줄 때 빨리빨리 챙기고, 그 다음에 손실을 나는 종목들이 혹시라도 반등을 준다면 어느 정도 현금 확보하시는 전략이 저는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세-, 어, 지수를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고요. 지수 포지션 자체도 좀 보게 되면 이렇게 상승을 들어주려고 하다가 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오늘 장은 그나마 좀 다행으로 꼬리를 들어줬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위험하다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 결론적으로 종가는 이 아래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좋은 장은 아니다. 그리고 그나마 코스닥은 또 이런 자리를 지금 살짝 종가상 올려놓고 끝나긴 했습니다. 그렇죠? 봤을 때 그나마 좀 괜찮은 모양이고 강한 모양인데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 나오면 좋겠고요. 나와도 다시 한번 근데 빠질 확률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반등 준다면 같은 전략입니다. 종목들 현금 확보하는데 저라면 주력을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상승한다는 보다는 종목을 어떻게 골라서 수익 낼 건가에 대한 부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히 그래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계속 올라가니까요. 단기적으로 대응되는 종목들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방을 활용하실 분들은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수에 대한 이런 흐름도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요. 참고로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꼭 맞는 건 아니니까요. 모든 것들 참고로 봐주시고, 자, 결론적으로 근데 예, 제가 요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하는 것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예측을 좀 했고, 여기 방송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저희가 더 빠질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언급까지 드렸으니까 제가 생각했던 포지션까지 진짜 오는지 안 오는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예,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 정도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런 자리가 온다면 세계 경제가 엄청나게 침체가 된 후에 그때부터 우리는 진짜 큰 기회를 맞이해서 그 침체됐을 때가 여러분들 다 공포를 느낄 때가 사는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입니다. 많은 매체나 세계 경제가 침체됐다고 아마 많은 매스컴이 떠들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때부터 매매를 시작하셔서 계속 끌고 가신다면 그때부터 올라가는 장에서 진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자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참고 많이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